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고 브랜드 대상을 수상한 카플랫폼입니다. 모든 자동차 금융 비교 전문기업이란 퀄리티에 맞게 이 영상 하나로 구매하시고자 하는 BMW 차량의 모든 정보를 담아드립니다. 매달 매주 업로드되는 BMW 차량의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각 차량별 프로모션 안내로 영상이 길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영상 아래 설명글에 타임라인을 마련해 두었으니 알고 싶으신 차량의 프로모션으로 다이렉트로 가셔도 좋습니다. 기본 할인 외 추가로 trade-in 최대 삼 퍼센트, 재구매 할인 최대 사 퍼센트, 법인 할인 두 대, 삼십 일 이내 구매 시 최대 칠 퍼센트 할인이 추가되니 맞춤 견적 요청을 지금 바로 주세요. 상황에 맞춰서 할인 팍팍 넣어드리겠습니다. 네, 일 시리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동향은 해치백에 대한 인식 개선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일 시리즈. 꾸준히 판매량 이어가고 있습니다. 옵션 이슈가 있습니다. 일이공 아이 M 스포츠, 엠 일삼오 아이 기준, 트렁크 킥 동작 오프닝, 디지털 키 옵션이 재고에 따라 추가됩니다. 그로 인해 차량가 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인상 요인이 있습니다. 어드밴티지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옵션 변경 요인으로 재고별 상세 상담이 필요합니다. 빠른 문의 부탁드립니다. 네, 일 시리즈 삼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이공 아이 어드밴티지부터 엠 일삼오 아이 엑스드라이브까지 최소 오백오십만 원부터 최대 팔백오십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네, 이 시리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동향은 옵션 이슈가 있습니다. 엠 이삼오 아이, 이이공 아이 어드밴티지 기준 트렁크 킥 동작 오프닝, 디지털 키 옵션이 재고에 따라 추가됩니다. 그로 인해 차량가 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인상 요인이 있습니다. M스포츠와 엠 이삼오 아이 색상별 소량씩 재고 확보하였습니다. 옵션 변경 요인으로 재고별 상세 상담이 필요합니다. 빠른 문의 부탁드립니다. 네, 이 시리즈 삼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이공 아이 그랑쿠페 어드밴티지 육백만 원, 이이공 아이 그랑쿠페 M스포츠 패키지 육백만 원, 엠 이삼오 아이 엑스드라이브 그랑쿠페 팔백오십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네, 삼 시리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동향은 옵션 이슈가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컨트롤 디스플레이 터치스크린, 리버스 어시스턴트, 조수석 요추 지지대, 스마트폰 무선 충전, 디지털 키 하만카돈이 유종과 등급별 재고에 따라서 부분적으로 빠져 있습니다. 그로 인해 차량가 마이너스 조정된 등급도 있, 있고요. 옵션 추가로 플러스 조정된 등급도 있습니다.
삼삼공이는 단산되었으며 그 자리를 삼이공이가 채울 것으로 보여집니다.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옵션 변경 요인으로 재고별 상세 상담이 필요합니다. 빠른 문의 부탁드립니다. 네, 삼 시리즈 삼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이공 디 럭셔리부터 삼이공 디 엑스드라이브 M 스포츠 패키지까지 최소 칠백구십만 원부터 최대 팔백사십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네, 삼이공 아이부터 엠 삼사공 아이 퍼포먼스까지 최소 사백만 원부터 최대 칠백육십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삼이공 디 투어링 럭셔리 라인부터 엠 삼사공 아이 엑스드라이브 투어링 퍼포먼스까지 최소 사백만 원부터 최대 팔백오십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삼이공이 럭셔리부터 삼삼공이 M 스포츠 패키지까지 최소 육백만 원에서 최대 구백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네, 사 시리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동향은 옵션 이슈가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컨트롤 디스플레이 터치스크린, 리버스 어시스턴트, 조수석 요추 지지대, 스마트폰 무선 충전, 디지털 키, 하만카돈이 유종과 등급별 재고에 따라 부분적으로 빠져 있습니다. 그로 인해 차량가 마이너스 조정이 된 등급도 있고요. 옵션 추가로 플러스 조정된 등급도 있습니다. 현장에서도 다운그레이드 혹은 업그레이드된 옵션으로 인한 재고 상담에 조심스러운데요. 재고에 따른 디테일한 옵션 상담 진행하여 드리고 있습니다. 비교 견적까지 원스톱으로 진행하여 드립니다. 빠른 문의 주세요. 네, 사 시리즈 삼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공 아이 쿠페 M 스포츠 패키지부터 엠 사사공 아이 엑스드라이브 쿠페까지 최소 삼백만 원부터 최대 오백오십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네, 오 시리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동향은 옵션 이슈가 있습니다. 파킹 어시스턴트 플러스가 삭제되고 뒷좌석 sunblind가 추가되었습니다. 재고에 따라 아이드라이브 컨트롤러 터치 기능이 빠진 재고도 있습니다. 그로 인해 차량가 마이너스 조정이 된 재고 있습니다. 오삼공이만이 surround view 포함되어서 입항되어지고 있습니다. 꼭 참고하시고요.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비교 견적까지 원스톱으로 진행하여 드리니 빠른 문의 주세요. 네, 오 시리즈 삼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이공 아이 럭셔리부터 오삼공 아이 M 스포츠까지 최소 칠백오십만 원부터 최대 팔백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오삼공 아이 엑스드라이브 럭셔리부터 오이삼 디 엑스드라이브 럭셔리까지 최소 칠백만 원부터 최대 팔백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네, 오이삼 디 xDrive M 스포츠 칠백오십만 원, 오삼공이 럭셔리 천만 원, 오삼공이 M 스포츠 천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네, 육 시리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동향은 옵션 이슈가 있습니다. Parking Assistant Plus, 리모트 컨트롤 파킹과 뱅 앤 울룹슨 사운드 시스템이 삭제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차량가 마이너스 조정이 된 재고 입항되어지고 있습니다. 육삼공 아이 M 스포츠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재고에 따른 디테일한 옵션 상담 진행하여 드리겠습니다. 비교 견적까지 원스톱으로 진행하여 드리니 빠른 문의 주세요. 네, 육 시리즈 삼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이공 디 지티 럭셔리부터 육삼공 아이 지티 xDrive 럭셔리까지 최소 오백오십만 원부터 최대 칠백오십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육삼공 아이 지티 xDrive M 스포츠 사백만 원, 육사공 아이 지티 xDrive 럭셔리 사백오십만 원, 육사공 아이 지티 xDrive M 스포츠 삼백오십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네, 칠 시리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동향은 현재 BMW 전 모델 라인업이 다운그레이드로 속앓이를 하는 동안 칠 시리즈는 BMW의 대표 플래그십답게 흔들림 없이 입항되고 있습니다. 칠사공 아이 M 스포츠의 경우에만 하만카돈 서라운드 사운드가 삭제되고 바워스 앤 윌킨스 다이아몬드 서라운드 스피커로 변경 업그레이드돼서 차량가 조정이 되었습니다. 사백육십만 원가량 올라갔습니다. 칠사공 엘아이, 칠사오 엘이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상세 재고와 비교 견적 원스톱으로 안내하여 드리니 빠른 문의 부탁드립니다. 네, 칠 시리즈 삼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삼공 디 xDrive 디자인 퓨어 엑설런스부터 칠삼공 엘디 xDrive M 스포츠까지 최소 이천사백만 원부터 최대 이천사백오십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칠사공 아이 S드라이브 디자인 퓨어 엑설런스부터 칠사공 엘아이 xDrive M 스포츠까지 최소 이천삼백오십만 원부터 최대 이천육백오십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네, 엠 칠육공 엘아이 엑스드라이브부터 칠사오 엘이 S드라이브 M 스포츠까지 최소 이천오백만 원부터 최대 삼천오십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네, 팔 시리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동향은 옵션 이슈가 있습니다. 스마트폰 무선 충전 옵션이 삭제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차량가 칠십만 원 마이너스 변경되었습니다.
엠 팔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현재 전체적으로 대기가 필요한 상황이지만 취소되는 차량 쏙쏙 뽑아서 인도해드리고 있습니다. 대기 계약 걸어 놓으셔야 전산상으로 연결해 드릴 수 있습니다. 빠른 문의 부탁드립니다. 네, 팔 시리즈 삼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사공 아이 쿠페 xDrive M 스포츠 천백만 원, 팔사공 아이 그랑쿠페 xDrive M 스포츠 천백만 원, 팔사공 디 그랑쿠페 xDrive M 스포츠 천이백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X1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동향은 옵션 이슈가 있습니다. 이십 아이 X라인 Driving Assistant Plus 옵션이 Driving Assistant로 변경되어 차량가 팔십만 원이 마이너스 되었습니다. 현재 X라인 색상별 재고 조금 더 원활합니다. 상세한 재고 안내와 더불어서 비교 견적까지 원스톱으로 진행하여 드리겠습니다. 빠른 문의 주세요. 네, X1 삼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X1 xDrive 이십 아이 M 스포츠 육백오십만 원, X1 xDrive 이십 아이 X라인 에스이 사백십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네, X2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동향은 전체적으로 대기기간 필요하지만 취소되는 차량 쏙쏙 뽑아서 연결해드리고 있습니다. 대기계약 걸어 놓으셔야 전산상으로 연결해드릴 수 있습니다. 빠른 문의 부탁드립니다. 네, X2 삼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X2 xDrive 이십 아이 어드밴티지 에스이 육백오십만 원, X2 엠 삼십오 아이 천오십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네, X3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동향은 페이스리프트 돼서 최근 상승세를 보이는 X3 옵션 이슈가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삭제되면서 그로 인해 차량가 백만 원 마이너스 조정되었습니다. 삼공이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가솔린보다 디젤 라인업이 인도 빠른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대기기간 필요하지만 취소되는 차량 쏙쏙 뽑아서 연결해드리고 있습니다. 대기계약 걸어 놓으셔야 전산상으로 연결해드릴 수 있습니다. 빠른 문의 부탁드립니다. 네, X3 삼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X3 xDrive 이십 디 M 스포츠 프로부터 X3 엠 사십 아이까지 최소 백오십만 원부터 최대 삼백오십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네, X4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동향은 엑스쓰리와 함께 페이스리프트 돼서 새롭게 찾아온 X4 옵션 이슈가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삭제되면서 그로 인해 차량가 백만 원 마이너스 조정되었습니다. 디젤이 재고 상황 좀 더 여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대기기간 필요하지만 취소되는 차량 쏙쏙 뽑아서 연결해드리고 있습니다. 대기계약 걸어 놓으셔야 전산상으로 연결해드릴 수 있습니다. 빠른 문의 부탁드립니다. 네, X4 삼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X4 xDrive 이십 디 M 스포츠, X4 xDrive 이십 아이 X라인, X4 xDrive 이십 아이 M 스포츠 각각 백오십만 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네, X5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동향은 이십이 년식으로 변경되면서 전 trim, 디자인, 옵션 부분이 보강되면서 동급 차량 중 가장 돋보였는데요. 반도체 수급 문제와 원자재값 상승으로 인해서 다운그레이드 역풍을 맞고 말았습니다. 하만카돈 스피커, 컴포트 시트, 앞좌석 통풍, 메리노 시트 빠지고 버네스카 교체에 이어서 터치스크린까지 추가로 빠진 차량이 입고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차량가 백삼십만 원에서 사백칠십만 원 마이너스 조정되었습니다. 디젤, 가솔린, X라인 칠 인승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디테일한 옵션 상담이 필요해 보입니다. 비교 견적까지 원스톱으로 진행하여 드리겠습니다. 빠른 문의 부탁드립니다. 네, X5 삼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X5 xDrive 삼십 디 X라인 칠 인승부터 X5 xDrive 사오이 M 스포츠까지 최소 육백오십만 원부터 최대 팔백오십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네, X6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동향은 가솔린, 디젤 모두 소량 재고 확보하였습니다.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반도체 수급 문제와 원자재값 상승으로 인해서 옵션 다운그레이드 되었는데요. 하만카돈 스피커, 컴포트 시트, 앞좌석 통풍, 메리노 시트가 빠지고 버네스카 교체에 이어서 터치스크린까지 추가로 빠진 차량이 입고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차량가 삼백육십만 원에서 사백칠십만 원 마이너스 조정되었습니다. 현재 삼십 디, 사십 아이 M 스포츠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빠른 문의 부탁드립니다. 네, X6 삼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X6 삼십 디 xDrive M 스포츠부터 X6 엠 오십 아이까지 최소 육백오십만 원부터 최대 천사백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네, X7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동향은 옵션 이슈가 있습니다. 스마트폰 무선 충전, 컨트롤 디스플레이 터치스크린, reversing assistant, 바워스 앤 윌킨스 다이아몬드 서라운드 스피커 삭제되었습니다. 재고에 따라 부메스터 사운드로 교체되고 무선 충전만 빠진 모델도 있습니다. 그로 인해 차량가 오십만 원에서 오백이십만 원 마이너스 조정되었습니다. 디테일한 옵션 상담이 필요해 보입니다. 비교 견적까지 원스톱으로 진행하여 드립니다. 빠른 문의 부탁드립니다. 네, X7 삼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X7 사십 디 xDrive 디자인 퓨어 엑설런스 육 인승부터 X7 엠 오십 아이까지 최소 삼백오십만 원부터 최대 육백오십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네, IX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동향은 옵션 이슈가 있습니다. 조수석 마사지 기능 및 요추 지지대가 삭제되면서 그로 인해 차량가 사십만 원 마이너스 조정되었습니다. 사십은 온라인 에디션을 끝으로 단산되었으며 오십이 주력으로 판매될 예정입니다. 디테일한 옵션 상담이 필요해 보입니다. 비교 견적까지 원스톱으로 진행하여 드리겠습니다. 빠른 문의 부탁드립니다. 네, IX 삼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X 엑스드라이브 오십 이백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매월 매주 영상이 업로드되오니 꼭 좋아요, 구독을 통해서 자동차 정보, 프로모션, 재고 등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퀄리티 있는 영상 약속드립니다. 네, BMW의 경우에는 BMW 파이낸스라는 자사 파이낸스가 있습니다. 프로모션의 경우 자사와 타사의 할인폭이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재고는 현재 기준으로 소진 시 해당 프로모션도 종료 혹은 변경됩니다. 신용등급에 따라 승인 여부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말로만 하는 비교 견적이 아니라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는 견적서 제공과 더불어서 타사와 자사의 리스 렌트 견적을 비교해 볼 수 있는 카플랫폼을 통해서 백 퍼센트 만족할 수 있는 자동차 구매로 이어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